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식대박 보좌관입니다. 영상 내용은 리딩이 아니며 투자 의사 결정 시 전적으로 투자자의 책임과 판단에 결정되어야 합니다. 참고하시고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 이번 영상은 사월 이십삼일 화요일, 아니 금요일 십 분 아침 시황입니다. 전일 국내 증시 예, 모두 코스피, 코스닥 강보합 마감했고요. 상승 하락 종목 수 모두 천 개를 넘었고, 그렇지만 예, 하락보다는 상승 종목수가 약 한 이백오십 개 정도 예, 많았었습니다. 수급을 보시면 코스피 개인만 매수를 했고요. 기관 중에서는 투신과 사모펀드는 매수를 한 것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코스닥에서 보시면 개인만 매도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한 건데요. 외국인은 삼 일 만에 매수 전환, 기관도 마찬가지였고요. 보험의 매수, 연기금의 매수 이어졌고, 예, 투신, 사모펀드, 은행도 함께 매수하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었죠. 장 초반 반등했었죠. 좀 더 좋은 모습이었고, 근데 외국인과 기관, 메이저의 동반 매도의 상승폭은 둔화되면서 이제 마감을 했죠. 미국의 일조 달러 규모 추가 부양책 기대감, 또 미국에서 이제 백신에 대한 신뢰도가 높아지고 있다고 발표된 것이 이제 투심에 긍정적으로 작용했습니다. 기후정상회의를 앞두고 친환경 신재생에너지 관련주들 강세, 또한 철강, 기계, 해운 등 경기 관련 업종도 강세를 보였죠. 주요 종목 흐름을 보면 에스케이텔레콤이 이 점 팔 퍼센트, 케이비금융이 이 점 일 퍼센트, 엘지디스플레이 육 퍼센트 상승했고요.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삼 점 사 퍼센트, 최근에 좀 많이 올라왔었는데 좀 조정 나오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환율은 미국의 추가 부양책 기대감에 따라서 이제 하락 마감했고요. 새벽에 마감한 미, 뉴욕 삼 대 지수 보면은 모두 영 점 구 퍼센트대 하락을 보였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이 점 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부유층을 대상으로 자본 이득세율을 두 배로 인상할 것이라는 보도가 부담이 됐습니다. 자본 이익세율을 최고 삼십구 점 육 퍼센트로 인상하는 방안을 제안할 것이라고 이제 보도가 되었는데, 누진 소득세를 감안하면 과세율이 사십삼 점 사 퍼센트에 달하게 되어서 소득 백만 달러 이상 미국인에게 적용되는 자본이득세율이 현재는 얼마죠? 현재는 이십 퍼센트인데 이게 삼십구 점 육 퍼센트로 오르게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제 두 배인 셈이고요.
이제 미국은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기 위해서 현재 무려 백오십 개국을 여행 금지 목록에 올린 것으로 확인이 되기도 했습니다. 한편 기업들의 실적은 호조를 보였고 바이든 대통령의 세율 인상이 좀 이슈, 부각이 되긴 했지만 의회에서 좌절되거나 타협될 것이라는 기대감도 있었기 때문에 좀 아랫꼬리는 네, 살짝 달렸고 하단이 지지되는 모습도 있었다는 것은 이제 긍정적으로 보이고요. 지난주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또 줄었어요. 오십사만 칠천 건. 그래서 지난해 삼월 이후 최저치를 다시 한번 이제 경신했고요. 반면 지난달 기존 주택 판매는 칠 개월간 최저 수준으로 예, 감소했습니다. 주택 수요가 크게 증가하면서 주택 가격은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고요. 또한 컨퍼런스 보드가 발표한 지난 삼월 미국의 경기 선행지수 전월보다 일 점 삼 퍼센트 오른 예, 백십일 점 육을 기록하면서 예상치를 상회했고, 사월 캔자스시티 연방준비은행 관할 지역 제조업 합성 지수도 삼십일로 발표되면서 전월 이십육에서 예, 상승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발표된 경제지표는 대체로 긍정적이었지만 예, 투자 심리를 개선하지 못한 거는 좀 아쉬운 하루였다고 이제 설명 가능하겠고요. 한편 바이든 대통령은 이날 기후 정상회의 개막연설에서 이천삼십 년까지 온실가스 배출량을 이천오 년 대비해서 절반 수준으로 낮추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많은 종목들이 좀 하락한 종목들이 많죠. 예, 애플 일 점 일칠 퍼센트 하락했고요. 테슬라 삼 점 이팔 퍼센트 하락했고, 근데 니오는 예, 오히려 일 점 칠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니콜라가 십 달러에 안착하더니 다시 한번 예, 추가 상승하는 모습이고요. 퍼스트솔라 사 점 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뭐 카니발, 엑슨모빌, 제이피모건 체이스 모두 하락했고, 마이크론이 좀 하락폭이 컸죠. 오 점 삼 퍼센트 하락했고요. 에이엠씨 엔터는 이 점 일 퍼센트 상승했고, 쿠팡이 최근에 지지부진했는데 오늘은 일 점 구팔 퍼센트 네, 상승했습니다. 아메리칸 항공이 현금이 소진했다는 감소, 소진 감소했다는 소식에 사 점 사 퍼센트 하락했고요. 통신사 에이티앤티 일 분기 호조를 보인 예, 실적 이후에 사 점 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개인 신용정보회사 에퀴팩스 실적 호조 및 가이던스 상향 조정으로 십사 점 팔 퍼센트 상승했고요.
유럽 증시는 네, 어제도 상승했지만 오늘도 상승했습니다. 이제 상승폭은 좀 더 커졌고요. 유럽 중앙은행의 통화정책 유지 결정, 또 기업들의 호실적이 이제 긍정적으로 작용했는데 뭐 당연히 금리는 동결됐고요. 크리스틴 라가르드 이씨비 총재는 경제 회복은 지속 가능하고 견고한 상황이고 차질을 빚었던 백신 접종 캠페인이 현재 빨라지면서 내년 경제활동에 대해 확고한 반등을 지지할 것으로 본다고 밝힌 것이 투심 개선에 긍정적으로 작용했습니다. 그리고 테이퍼링 자산 매입 축소 관련된 그런 논의가 예, 시기상조라면서 최근 시장에서 제기된 조기 테이퍼링 가능성에는 선을 긋기도 했고요. 중국 상해지수 소폭 하락했는데 예, 미국 양당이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 초당적으로 마련한 법안인 이천이십일 전략적 견제법이 상원 상임위원회에서 압도적인 찬성으로 통과됐다는 소식이 이제 부담이 됐었던 게 하락 요인으로 작용했고요. 또한 세계 다수 국가들이 중국의 일 대일로 사업에 이제 반기를 든 것도 투심에 부정적으로 작용했습니다. 근데 뭐 크게 하락한 것은 아니었죠. 유가는 코로나십구 확산 또 재고 증가에 소폭 하락했고요. 금가격 천팔백 달러 예, 육박한 상황에서 좀 하락했습니다. 미국 실업보험 청구자 수 추가로 줄어서 팬데믹 이후 최저치를 다시 경신하면서 이제 안전자산 수요가 이제 감소했다는 게 예, 그래서 좀 하락했고요. 주요 일정 오늘 뭐 독일, 유럽 예, 사월 합성 피엠아이 예비치, 또 미국에서 사월 마킷 합성 피엠아이 예비치, 삼월 신규 주택 판매 발표될 예정에 있습니다. 보시는 지수는 다우산업 지수인데요. 아, 어제 상승한 거를 모두 되돌려 놓는 예, 하락이 나왔고요. 뭐 그런 가운데 이십일선은 네, 꾸준히 올라오고 있어서 네, 이십일선에서 이제 반등 나오면 조금 이제 안정은 좀 찾겠다. 네, 그런 상황인 거죠. 에스앤피 오백도 음, 전일 상승분 모두 거의 반납하는 모습이고, 그래도 네, 아래꼬리 뭐 종가 저가로 마감하지 않은 것, 네, 그나마 다행으로 생각이 듭니다. 네, 나스닥은 그래도 어제 장대 양봉을 모두 까먹는 네, 그런 하락은 아니었어요. 그쵸? 역시나 저가 매수도 살짝 네, 유입되는 모습도 나왔고요. 이십일선 잘 올라오고 있는 점, 네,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뭐 다우랑 에스앤피 오백처럼 네, 어제 상승 모두 되돌리는 하락 나왔고요. 이제 육십일선에서 다시 한번 좋은 모습이 나올 필요가 있는 그런 흐름인 거죠.
금일 국내 증시 포인트 말씀드리면요. 저는 오랜만에 어제 탐방을 다녀왔습니다. 예, 탐방 잡는 것도 코로나십구 좀 확진자가 증가하며 하면서 좀 잡기가 힘들었는데, 예, 어제 좀 다녀왔고요. 참 탐방 다녀오면 하루가 매우 빠르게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예, 이번 주도 참 빠르게 지나가는 것 같고요. 어제 국내 증시 급락이 진정된 점은 예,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긴 한데 상승폭이 그리 크지 않았고 그동안 주요 수급이었던 외국인 수급이 부진한 점 좀 아쉬운 상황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쵸? 전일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한 종목 중에 하나, 포스코 강판이 시가총액이 뭐 큰 종목은 아니긴 하지만 포스코 강판이 상한가를 기록한 가운데 중소형 철강주들이 강세를 기록했고, 태양광 업체들의 경우에는 이제 제품 가격 상승이 맞물리면서 상대적 강세를 보이기도 했죠. 지수는 뭐 그다지 재미는 없었지만 결국 지수보다는 그날 당일 모멘텀이 집중되는 업종, 종목으로의 강세는 여전히 좀, 예, 이어지는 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긴 한데, 다만 오늘 세금 관련 증세 이슈가 부각되어서 미국 증시가 하락된 것이 이제 내일부터 주말인데, 예, 주말을 앞두고 투심에 좀 다소 부담이 될 여지를 만들었다는 게, 예, 좀 안타까운 것 같습니다. 실적 기대감이 있는 것은 여전히 긍정적이라 볼 수는 있긴 한데, 지수가 올라와 있는 상황에서 최근에 살펴볼 변수, 이슈들도 좀 늘어난 상황인데 거기에다가 세금 이슈까지 더해졌으니 뭔가 지수를 돌릴 만한, 좀 떠받칠 만한, 네, 그런 요인, 계기가 필요한 듯한데요. 일단 어제까지 외국인이 이틀 연속 매도를 이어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미국 증시가 주춤하면서 좀 더, 예, 외국인 수급에, 예, 좀 더 신경 쓰고 관심 가질 필요가 있겠다는 생각입니다. 이번 일주일도 수고하셨고요. 오늘 십 분 아침 시황 여기까지입니다. 성공 투자하는 하루 되시기를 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